네, 안녕하세요. 따독따독의 자투리 공부방입니다. 오늘 배우실 내용은요, 6학년 1학기 6단원 직육면체의 겉넓이와 부피, 그 세 번째 시간 직육면체의 부피 비교하기예요. 자, 직육면체의 부피 아니면 뭐 정육면체의 부피던 간에 부피는 겉넓이보다 좀 쉽기는 해요. 왜냐면 부피는 뭐 더하고 뭐 생각하고 이럴 거는 사실 별로 없어요. 그냥 숫자들만 다 곱하면 되기 때문에 부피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두 상자의 크기를 직접 비교할 건데요. 여러분 부피가 뭔지는 다 아시죠? 부피는 어떤 공간 안에 얘가 차지하는 부분이 얼만큼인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가 비어있던 간에 그런 건 상관없어요. 무겁고 가볍고 뭐 아니면 뭐 안이 뭐 뭘로 차여 있고 뭐 이런 내용물하고는 전혀 상관없고요. 겉에 있는 부분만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두 상자의 크기를 직접 비교해 볼 건데요. 가상자와 나상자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가상자의 가로하고요, 나상자의 가로를 비교해 보면 어디가 더 길죠? 네, 가상자의 가로가 더 길다는 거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세로는 어디가 더 길죠? 세로는 나상자가 더 기네요. 자, 그럼 높이는 가상자가 훨씬 더 높죠. 자, 가로, 세로 높이는 직접 비교할 수 있어도 두 상자의 무엇은 비교할 수 없다? 부피는 직접 비교할 수 없어요. 자, 왜냐하면 이 상자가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이게 뭐 5cm고 얘가 뭐 2cm고 얘가 1cm고 얘가 한 6cm고 얘가 뭐 7cm, 얘가 한 3cm라고 했을 때 7, 1, 5, 3, 6, 2 이런 각각의 길이는 비교할 수 있어도 이 숫자들만 가지고 어떤 상자가 더 넓고 뭐 많이 들어가는지는 한눈에 알아볼 수는 없어요. 물론 당연히 엄청 차이가 많이 나는 뭐 요만한 상자와 요만한 상자 정도는 구분이 될 수 있겠지만, 뭐 이 정도의 상자는 구분이 서로 될 수 있겠지만, 가와 나 상자 같은 경우는 어떤 부분은 나가 더 높은 긴 부분도 있고요. 어떤 부분은 가가 더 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직접 비교해 볼 수는 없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비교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가장 쉽게 비교해 볼 수 있는 건요, 가와 나와 각각의 그 똑같은 모양, 똑같은 부피를 차지하는 쌓기나무를 가지고 비교해 볼 수가 있어요. 가상자에다가 쌓기나무를 이렇게 하나씩 차곡차곡 이 안에다가 넣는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이 안에다가 쌓기나무를 이렇게 넣어서 비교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하나하나 넣어서 이 겉에 있는 거를 딱 이렇게 빼면 이런 모양이 나온다 정도로 그냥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상자 가의 쌓기나무는 개수가 몇 개냐면 여기 1층, 여기 1층은 보이진 않지만 여기 위에 있는 모양하고 똑같죠? 1층 면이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가로가 2개, 세로가 2개니까 4개죠. 거기다가 이게 총 3층으로 쌓여 있어요. 똑같은 게 3층으로 쌓여 있으니까 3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총 12개라는 걸 알아낼 수 있어요. 자, 같은 방법으로 나상자의 쌓기나무의 개수를 보면요. 가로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세로에 하나, 둘 해서 이제 바닥면이 10개가 돼 있고요. 이게 똑같은 게 2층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다가 2를 곱해주면 전체 개수가 20개라는 걸 알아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12보단 20이 당연히 크기 때문에 상자 나의 부피가 더 크다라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실제로 쌓기나무를 가지고 이제 어떤 기준이 되는 동일한 크기의 물건을 가지고 비교해 볼 수는 있어요. 아니면 상자가 만약에 뭐 새지 않는 종이가 아니고 이렇게 새지 않는 걸로 돼 있다면 물을 채워 넣어 보실 수도 있겠죠? 물을 동일한 양을 따른 후에 뭐 하나의 상자가 가득 찰 때까지 물을 동일하게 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량이 딱 정해져 있는 거. 500ml면 500ml, 뭐 1000ml면 1000ml 이런 식으로 동일한 양을 계속 붓는 거예요. 똑같이. 똑같이 부어서 하나가 가득 찼는데 다른 상자가 가득 차지 않았다. 그러면 당연히 먼저 가득 찬 쪽이 부피가 더 작겠죠? 뭐 이런 식으로 비교해 보실 수도 있고요. 뭐 비교하는 방법은 기준이 되는 동일한 다른 물건을 가지고 비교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비교를 하면 너무 귀찮겠죠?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방금 힌트를 드린 이러한 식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부피를 정확하게 어떻게 구하는지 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